여보세요. Good morning. 출근해? 아, 난 지금 일어났어. <laughs> 완전 잘 잤다. 대박. 진짜 완전 잘 잤네. 진짜 잘 잤어. 대박이야. 떡볶이 먹고 진짜 졸도했어. 진짜 바로 웩 웩. <laughs> 완전 잘 자서 개운해 지금. 추워? 따뜻하게 입어야 돼. 요새 너무 추워. 입김이 나와? 헐. 롱패딩 입어야 돼. 롱패딩 따뜻한 거. 히트텍도 다 입고. 그래, 목도리도 하고. 군대 간다고? 헐. 군대를 간다? 어떡해. 우리 군대 가는 친구한테 힘내라고 한마디씩 부탁드립시다. 화이팅. 그대 덕분에 발 뻗고 편히 잡니다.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수능 보는 친구들한테도 한마디. 그대들 덕분에, 응? 그대들 덕분에, 그대들 덕분에 세상이 환해집니다. 우리나라의 미래가 되줘서 감사합니다. 그대들이 우리의 영웅입니다. 헐, 할 수 있다. 헐, 생일이래. 생일인 사람한테 한마디. 그대 덕분에, 당신 이 추운 날 태어났군요. <laughs> 추운 날 태어난, 아주 추운 날 태어났군요. <laughs> 생일 축하한. 와, 머리가 안 굴러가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나 지금 춥네요. 나 어제 진짜 열일하고 완전 잘 잤다. 대박이야, 지금. 목도리를 샀어. 잘했어. 곧 수업이야. 화이팅해. 시험 기간이야. 조금만 참으면 금방 끝날 거야. 드럼 전국으로 바꿨어.
드럼 전공? 광일이가 됐네. 추워. 춥구나. 겨울이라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응. 아, 왜, 나 다 잤어, 지금. 깼어. 아무튼, 오늘 하루도 화이팅하고, 아프지 말고, 맛있는 거 많이 먹고, 춥지 말고, 너무 추운 데 있지 말고, 알겠지? 누가 스트레스 주면, 에어팟 껴. 무시해, 무시. 에어팟 끼고. 이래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. 이렇게. 알았지? 응. 화이팅. 힘내자. 난 조금만 더 자야겠다. 화이팅. 우리 모두 화이팅. 안녕.